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제가 만든 한자성어를 소개하겠습니다. 무지악행이라 지혜가 없으니 나쁘게 행동한다. 예, 잘 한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법문의 주제와도 관계되는 그런 한자성어입니다. 지혜가 없으니 나쁘게 행동한다. 무지악행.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멤버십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불교대학 과정입니다. 예, 멤버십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더욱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공부와 수행의 불교 전문 채널입니다. 예, 아껴주시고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법문의 주제는 어리석음 때문에 개로 태어나다, 교만의 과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천수경을 독송하다 보면 원아영리 사막도 원아속단 탐진치라는 구절을 만나게 됩니다. 예, 사막도는 지옥, 아귀, 축생을 말합니다. 그리고 탐진치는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예로부터 인간으로 살다가도 탐욕이 극에 달하면 아귀 세계에 떨어진다 하였고, 인간으로 살다가도 성냄이 극에 달하면 지옥 세계에 떨어진다 하였고, 인간으로 살다가도 어리석음이 극에 달하면 축생계에 떨어진다고 하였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중요 내용은 어리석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리석음은 지혜가 없다는 말인데 그 가운데에서도 가장 무서운 어리석음은 남을 깔보고 우습게 보는 교만심입니다. 나라는 아상이 아주 심해지면 교만심으로 발전하게 되고, 그 교만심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원성이 되어 돌아옵니다. 그것이 자기의 앞길을 막는 악업으로 쌓이게 되어 다음 생에는 남에게 불임을 당하고 또 무시당하는 축생으로 태어납니다. 부처님과 직접 관계되는 얘기 하나를 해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사위성의 기원정사 절에 계실 때였습니다. 기원정사는 금강경을 비롯 많은 경전이 설해진 장소인데 부처님께서는 그곳에서 이십오 안거, 즉 이십오 년을 지내셨습니다. 여기서 사위성은 당시 최고 강성한 코살라국의 수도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 사는 대도시에 사찰을 짓고 포교 거점을 마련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부처님은 기원정사에 계시면서 제자를 통해서 공양을 공급받지 않으시고 직접 탁발을 나가셨습니다. 예, 그런 점이 아주 위대합니다. 한 번은 사위성 외곽 쪽에 가서 탁발을 하시던 중에 아직은 젊은 앵무라는 처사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물론 탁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앵무라는 그 처사는 그때까지는 비불자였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자 마침 그 집에는 흰 개가 한 마리 있었는데 부처님을 보고는 심하게 지저댔습니다. 이에 부처님이 흰 개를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전에는 나를 곧잘 따르더니 이제는 일부러 모르는 척 지저대는구나. 이 말을 듣자말자 개는 몹시 기분이 상한 듯 나무더미 쪽으로 가서 드러누워 버렸습니다. 먹이도 먹지 않았습니다. 몇 시간 후에 볼일을 보고 집에 돌아온 앵무처사는 개의 그런 모습을 보고 가족들에게 물었습니다. 부처님이 탁발 오셨을 때 옆에 있었던 가족들이 앵무처사에게 자초지종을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앵무처사는 감이 잡히는 게 있었던지 곧장 부처님이 계시는 기원정사로 달려갔습니다. 앵무처사는 따지듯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오늘 저희 집에 탁발로 오셨다면서요. 그런데 왜 우리 집 개에게 쓸데없는 말씀을 하셨습니까? 개가 지금 기분이 상해서 먹이도 먹지 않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무슨 근거로 너는 전에는 나를 곧잘 따르더니 이제는 일부러 모르는 척 지저대는구나 라고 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저희 집 흰 개가 전생에 저와 무슨 인연관계라도 된다는 말씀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얘기했습니다. 앵무처사여, 모르는 게 낫다. 알려고 하지 말라. 그러자 앵무처사는 더욱 궁금하여 세 번이나 거듭 부처님께 인연관계를 여쭈었습니다. 부처님은 할 수 없다는 듯 말씀하셨습니다. 앵무처사여, 너희 집 그 흰개는 생전에 너희 아버지였느니라. 너희 아버지 이름이 도제이지 않았느냐. 도제의 후신이다.
이 말을 들은 앵무처사는 어이가 없다는 듯 부처님께 따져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런 말씀 마십시오. 저희 아버지는 돈이 많아 늘 이웃들에게 많이 베풀었습니다. 우리 아버지일 리가 없습니다. 흰 개로 태어나다니요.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앵무처사여, 너의 아버지가 그런 일을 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교만, 교만심이 도가 지나쳐 본성을 가리고 크게 어리석게 되었다. 사람이 선행은 좀 하였으나 저울에 달았을 때 교만으로 어리석음이 더 무거우면 축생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느니라. 앵무처사여, 내 말을 정녕 믿지 못하겠거든 집에 돌아가서 생전에 너희 아버지가 잘 드시던 음식을 만들어 개에게 내보아라. 혹탐을 하고 먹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 아버지가 늘 출입하던 보물창고로 데리고 가보아라. 그 개는 분명히 너희 아버지가 애지중지하던 보석 상자를 향해 크게 지저댈 것이다. 이에 앵무처사는 반신반의하면서도 급히 집으로 돌아가 부처님이 시키는 대로 하였더니 자기 집 흰개는 그 행동함이 부처님 말씀에 여부가 없었습니다. 앵무처사는 부처님이 계시는 기원정사로 다시 쫓아가 사실대로 말씀드리고 자청하여 삼귀 오계를 받고는 불자가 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주 부처님을 찾아뵙고 그 들은 법문을 집에 와서 그 흰개에게 꼭꼭 들려주었다고 합니다. 예, 이 이야기는 중아함경에 실려 있는데 그 흰개가 마지막으로 어떻게 되었는지는 독자들이 추측에 맡기고 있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교만으로 인한 어리석음의 과보가 얼마나 큰지 이해가 되시지요? 우리가 한자로 교만이라 하면 방자할 교, 거만할 만을 쓰는데 사전에는 남을 깔보고 거만하게 노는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교만이란 이 말은 최초로 불교에서 나온 말로 만화, 만화에서 온 원번역입니다. 예, 거만할 만 그러죠. 예, 음이 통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교만은 자기 본성을 보지 못하게 하고 헛것에 매달리게 함으로 어리석음을 자초합니다. 예, 우리들은 끊임없는 마음 공부를 통해서 하심과 겸양의 덕을 익혀야 합니다. 익은 벼가 고개 숙이듯 공부가 된 보살들은 절대 교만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보살들에게 지키도록 한 사십팔 가벼울 경 지킬계 사십팔 경계에는 교만에 관한 계가 둘이나 있습니다. 첫째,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법문을 청하라. 둘째, 교만한 생각으로 잘못 일러주지 말라. 예, 이와 같이 법문을 듣는 사람도 법문을 하는 사람도 다 조심해야 할 것이 교만, 이 교만심입니다. 예, 오늘 이 생활 법문도 마음 닦음에 그리고 내생길을 닦음에 예, 아주 중요합니다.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뒤편에 관세음보살 봉안불사 꼭 보시고 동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예, 그리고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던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부설 이서중고등학교의 법당 건립 그리고 부처님 봉안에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